지금은 무선청소기 시대. 알리추천 베스트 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로봇 진공청소기 걸레 쓰리씨 플러스 향상된 에디션 프로 씨일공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레이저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확한 청소 경로를 만들어주고 오천 파스칼 고출력 팬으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해요. 또한 미홈 앱을 통해 스마트폰에서 청소 및 걸레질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. 걸레질 경로를 제공하여 청소 효율을 높이고 업그레이드된 기능으로 더욱 효율적인 청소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무엇보다도 이 제품은 컴팩트하고 지능적이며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요. 만약 집안 청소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ILIFE T 십 S LDS 진공청소기 로봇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청소기는 육십일 자동 빈 스테이션과 이 점 오 리터 대형 먼지 봉투를 갖고 있어요. 또한 앱 리모컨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청소기는 삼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깔끔하게 처리해줘요. 또한 T 십 S는 앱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. 집안 청소를 효율적으로 도와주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면 만족할 거예요. ILIFE T 십 S LDS 진공청소기 로봇 어떠세요? 감사합니다.